안녕하세요. 신용회복위원회 이상철 변호사입니다. 신용회복위원회 개인회생 파산 신청 지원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인회생은 무담보 채무 5억 원 이하, 담보부 채무 10억 원 이하인 채무를 부담하는 급여소득자 또는 영업소득자가 소득에서 생계비를 공제한 금액을 3년간 최대 5년간 변제하고 남은 채무를 면책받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파산은 채무자의 현재 재산으로 채권자들에게 분배하는 청산 절차를 거친 후 남은 채무를 면책받는 제도입니다. 이와 같은 개인회생 파산 신청에 대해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지원받으시려면 세 가지 항목을 충족하여야 합니다. 첫째, 신용회복위원회의 채무조정으로는 채무상환이 어려운 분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일정한 소득이 있는 채무자가 금융기관에 대한 채무 외에 개인채권자에 대한 채무가 있을 때 채무조정으로는 개인채권자에 대한 채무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개인회생 신청을 고려해야 됩니다. 이와 달리 소득이 없는 경우에는 파산 신청을 고려해야 됩니다. 둘째, 보건복지부 장관이 고시한 기준중위소득의 125% 소득자여야 합니다. 셋째, 최근 1년 이내에 발생한 채무의 비중이 전체 채무액의 40% 이하여야 합니다. 다만 최근 1년 이내에 발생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다른 채무를 상환하거나 질병 또는 사고로 인해 발생한 것은 최근 1년 이내에 발생한 채무에서 제외됩니다. 다음으로 신용회복위원회에서 개인회생 파산 신청을 지원하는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용회복위원회의 문을 두드리시면 채무조정, 개인회생, 파산 등 가장 적합한 채무 문제 해결 수단에 대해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회생 파산을 신청하는 경우 신청 서류를 무료로 작성해드리고 전국 지방법원에서 부채증빙 자료로 활용할 수 있는 신용상담 보고서를 발급해드립니다. 또한 대한법률구조공단, 한국가정법률상담소 등 유관기관과 연계하거나 신용회복위원회 변호사를 통해 법원의 신청 대리를 지원해드립니다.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만 60세 이상의 고령자, 한부모 가족 등 사회취약계층에 대해서는 인지액, 송달료, 파산관재인 비용 등 실비도 무료로 지원해드립니다.
한 가지 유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면 개인회생은 일정한 소득이 증빙되어야 하고 무담보 채무 5억 원 이하, 담보부 채무 10억 원 이하인 채무를 부담하는 개인 채무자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산은 재산이 있는 경우 재산을 청산하여 채무를 상환한다는 점, 만일 면책을 받지 못하면 각종 법률에 따라 공사법상 자격이 제한된다는 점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상 신용회복위원회 개인회생 파산 신청 지원 제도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렸습니다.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전부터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무분별하게 권유하는 불법 브로커 때문에 피해를 입는 사례가 종종 있습니다. 따라서 주의하셔야 되고, 사람이 아프면 병원에 가듯이 채무 문제로 고통받으시는 분은 신용회복위원회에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